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변화하는 대입제도를 이해하고 효율적으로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어떻게 운영하냐면 일 차 시와 이 차 시는 대입 전형 방법에 대해서 이해하고 수학 능력 시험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 시는 이해를 한 대입 전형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효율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가를 학교생활기록부와 학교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네 차 시는 개인 맞춤형 진로 계획에 의한 로드맵을 제공하고 거기에 참고하는 사이트들을 안내하는 시간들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은 대입 전형에 대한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대입 전형은 국가적 중대사로 삼 년 예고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에서 삼 년 전이라면 중삼 때 국가에서는 대학에서 학생을 어떻게 선발할 것인가를 안내합니다. 대표적으로 수학능력시험을 예고하고 있지요. 그런데 작년부터 사 년 예고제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의 대입 전형 계획은 지금 그 학생의 이 학년 때 발표됐습니다. 그렇다면 일 학년은 중이 때 발표됐고 이 학년 학생은 중삼 때 이미 발표가 됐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대학에서 학생을 어떻게 선발할 것인가, 그것을 대입 전형 시행 계획입니다. 대학별 이미 발표가 됐습니다. 그것은 이 학년에 하는 것인데 일 학년은 아직 발표 전입니다. 일 학년 발표 안 됐다고 해서 그렇다면 대학에서 어떻게 뽑을 것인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학년에 근해서 이 학년에 따라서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학은 이렇게 시기별로 뽑습니다. 삼 학년 칠월 달에 특별법에 의한 대학들이 선발합니다. 대표적으로 사관학교가 있고 과학기술원이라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반 대학교 학생들을 뽑는 것들은 수시모집과 정시모집 달라지는데, 수시모집은 구월 달에 학생들의 지원서를 받아가지고 십이월까지 학생을 선발합니다. 수시모집이 끝난 다음에 정시모집을 십이월 말에 원서를 접수해서 학생을 수능 중심으로 뽑는 것을 정시모집이라 합니다. 끝으로 이월 말에 학생을 모두 모집했는데 정원을 충족시키지 못한 대학에서 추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학생들은 칠월 달에 특별법에 의한 대학들, 그리고 구월 달에 수시모집, 십이월 달에 정시모집, 이월 달에 추가 모집, 이렇게 네 번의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대입 제도는 이렇게 많이 변했습니다. 지금 고삼 학생들을 기본 틀로 할 때 고이 학생들은 고삼에 관해서 이렇게 많이 변했습니다. 첫 번째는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변했습니다.
고삼 학생들에 비해서 고이 학생들은 선택형 수능을 실시합니다. 제이 차 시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고삼 학생이나 고이 학생들 모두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 의해서 입학된 학생이고 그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 의한 공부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그런데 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전과목의 석차 등급을 반영합니다. 학생들이 배우는 공통과목, 일반 선택과목, 진로 선택과목 이 세 과목이 있는데 이 세 과목 모두 등급제를 합니다. 등급제를 하면 상대평가락에서 사 퍼센트까지가 일 등급, 칠 퍼센트까지가 이 등급입니다. 그렇다면 백 명이면 일 등부터 사 등까지가 일 등급이고 그 다음에 십일 등까지가 이 등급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런데 고이 학생들은 절대평가에 의한 성취도 평가와 상대평가에 의한 등급제를 같이 병행합니다. 다시 말해서 공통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은 삼 학년 학생하고 같이 상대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진로 선택 과목은 절대평가를 합니다. 자, 예시를 보면 이렇게 됩니다. 진로 선택 과목인 물리학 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고삼 학생이라면 이 학생은 이렇게 생활기록부를 씁니다. 석차 등급도 나오고 성취도도 나오고. 그런데 대학에서는 이렇게 붉은색 표시된 성취도는 가지 않고 석차 등급과 원점수가 대학에 제공됩니다. 그런데 고이와 고일 학생들은 똑같은 물리학 이 과목을 이수했더라도 등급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오로지 대학에 가는 것은 성취도가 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게 큰 의미하는 바는 굉장히 큽니다. 만약에 내가 진로에 필요해서 물리학 이를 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공부를 잘한 학생들이 물리학을 선택한다면 상대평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이익을 받을 거라고 생각되는 학생들이 물리학 이를 기피합니다. 그런데 이 학년과 일 학년 학생들은 절대평가기 때문에 굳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모이더라도 물리학 이를 기피할 필요는 없지요. 왜냐하면 절대평가 팔십 점만 넘으면 누구나 다 A를 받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똑같은 물리학 이를 선택했더라도 고삼 학생들은 상위 사 퍼센트에 들어야지만이 일 등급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고이와 고일 학생들은 팔십 점만 넘으면 누구나 똑같은 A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시 돌아가시면 고일과 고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정시의 확대입니다. 고이의 이천십팔 학년도에 정시 삼십 퍼센트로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교육부 장관님께서 정시 사십 퍼센트로 확대를 한다. 물론 수도권의 열여섯 개 대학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이와 고일 학생들을 평가를 하면 정시가 확대됐다. 이런 얘기죠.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과거에 이천이십 학년도, 이십일 학년도를 보니까 붉은색 그래프가 수시입니다. 수시 학생들이 거의 칠십칠 퍼센트죠. 그리고 정시는 초록색 계통인데 이십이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정시가 너무 적다. 정시를 중심으로 준비하는 학생들에서 정시가 너무 적다는 민원이 들어오자 국가에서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일 학년은 사십 퍼센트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십 퍼센트로 약속을 했는데 실제로 발표한 결과를 살펴봤더니 정시가 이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왜 삼십 퍼센트인데 이십사 점 사 퍼센트냐? 수도권의 주요 대학은 삼십 퍼센트를 하고 전국에 있는 대부분의 대학은 삼십 퍼센트 못하니까 평균을 내니까 이십사 점 사 퍼센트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지금 일 학년에 해당되는 이천이십삼 학년도도 사십 퍼센트가 주요 대학에 한해서 길 것이다. 그러면 나머지 대학은 사십 퍼센트가 못 될 것이라는 얘기죠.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생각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는 삼 학년이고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이 학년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국가에서 정시 삼십 퍼센트로 약속한 해입니다. 그래서 살펴봤더니 전국 평균입니다. 정시가 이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일 학년도인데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이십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거든요. 근데 위에 보니까 열여섯 개 대학입니다. 열여섯 개 대학 봤더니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죠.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는 주요 대학은 정시가 많이 늘었다. 그런데 지방 거점 국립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대학은 정시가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자세히 전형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형별로 살펴봤더니 전형이라 하면 학생을 선발하는 겁니다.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실기 이 네 개의 전형은 수시에서 학생을 선발하는 겁니다. 오늘은 수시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시를 중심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래표입니다. 아래표를 봤더니 주요 세 개 대학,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입니다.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는 초록색 그래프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 오십칠 퍼센트라는 것이죠. 주요 열다섯 개 대학, 서울대부터 시작해서 숙명여대까지입니다. 수도권의 주요 대학이 다 포함되어 있죠. 초록색 그래프를 보니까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이 두 가지를 보고 마지막에 했던 열세 개 교원 양성대, 교대하고 한국교원대, 이화여대, 제주대 열세 개 학교도 초록색 그래프가 높습니다. 그렇다면 서울의 열다섯 개 대학과 교원 양성대를 가려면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비해야 되겠다는 것을 여러분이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보니까 거점 국립대입니다. 거점 국립대라는 것은 서울대를 제외한 각 지역의 명칭을 단 대학의 대부분이죠. 전남 같은 경우는 전남대, 전북 같은 경우는 전북대죠. 여기는 초록색 그래프도 높지만 붉은색 계통의 그래프가 높습니다. 붉은색 그래프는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그렇다면 지방의 거점 국립대를 가기 위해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비하는 것이 유리할 걸로 생각됩니다. 학생부 위주 전형은 크게 둘로 갈라지죠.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입니다. 종합 교과 전형은 내신 성적 반영률이 높은 것이고요. 종합 전형은 내신 성적과 함께 학생들의 활동들을 보는 겁니다. 교과 전형도 뽑는 방법이 여러 가지죠. 내신만 갖고 뽑는 대학이 있는 반면에 면접을 실시하는 대학. 학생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면접이 없는 대학도 있고 면접이 있는 대학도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대학도 있고 적용하지 않는 대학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뽑는 것들이 학생부 위주 전형입니다. 중앙대입니다. 중앙대를 봤더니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열 명 뽑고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사십삼 명을 뽑습니다. 그렇다면 중앙부, 중앙대가 시사하는 점은 학생부 교과 전형 열 명이니까 중앙대는 종합 전형을 훨씬 더 좋아한다는 걸 볼 수 있죠. 교과 전형 합격 등급을 봤습니다. 합격 등급을 보니까 일 점 오 등급 학생들이 충원 합격했습니다. 일 점 오 등급의 우수한 성적임에도 불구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중앙대 학생부 교과 전형을 가려면 내신 성적도 좋았고 수능도 잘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종합전형을 봤더니 종합전형에 지금 이 등급 대 학생들, 삼 등급 대 학생들도 합격을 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중앙대 경제학부 갈 때 교과 전형 가려면 내신 성적과 더불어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서 공부하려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종합전형에 대비하는 길은 훨씬 더 넓을 수가 있죠. 그래서 수도권에 대한 대학이 꼭 공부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활동을 열심히 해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입에 제공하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학생부죠. 성적만 갖고 뽑는 것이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그리고 성적을 갖고 뽑는 교과 전형도 면접이 있을 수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성적 외의 활동들을 보고 자기소개서 활동 보고서까지 보면서 아주 학생들의 종합적인 역량들을 평가하는 게 학생부 교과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도 면접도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뽑는 것이 전형이고 여기에 준비하려면 성적 외의 활동들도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일 학년, 이 학년이라면 모든 것을 다 준비합니다. 학교에서 내신 성적도 준비하셔야 되고 활동도 준비하셔야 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서 학력고사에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대학 수학 능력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